농산자조금, 걱정은 나누고 위기는 극복해야 할 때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전 세계적인 기후변화, 시장 개방으로 인한 가격 불안정, 급속도로 발전하는 농업기술, 식품 소비 트렌드 변화, 인구 감소와 고령화. 우리는 현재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걱정 나눔 위기 극복, 함께하는 농산자조금은 선제적 수급 안정과 소비 촉진, 교육 및 정보 제공과 수출 확대의 활동을 통해 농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농산물의 품목 경쟁력을 높이고 국산 농산물 유통 및 판매 사업 활성화를 통해 농산자조금은 농업인과 함께합니다. 농산자조금에 대해 더 많은 정보가 알고 싶다면 www.자조금.kr이나 전화상담 1577-0345로 연락주세요.